로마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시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아멘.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그 윗절부터 같이 보시면 십육 절에 보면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느니라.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한 사람의 노력과 다른 박질과 그 열정으로 되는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구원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지요. 십칠 절에 보니까 그 예를 하나 드는데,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느니라. 어, 야곱은 아직 태어나서 뭔가 하기도 전에 야곱과 에서를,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하기로 작정했대요. 에서가 아무리 다른 박질해도 아무리 어, 안절부절 못해도 하나님이 긍휼함을 여기, 어, 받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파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또 반대로 야곱은 하나님이 사랑했다는 겁니다. 야곱은 사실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어, 택함 받을 만한 일을 한 적이 없는데 그냥 야곱은 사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은 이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에서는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바로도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십팔 절에 보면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거기까지는 좋은데 그 뒤에 보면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말 완악하게 하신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질문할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바로를 심판할 수 없지 않습니까? 왜냐면 하나님이 완악하게 하셨으니까. 바로가 감히 사람으로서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완악하라고 딱 명령했다면 어쩔 수 없이 걔는 완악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건데, 그러면 마지막 심판 때에 하나님은 그 바로를 책망하거나 심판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잖아요. 예수님을 팔아서 그런 큰 죄를 저질렀는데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유다를 그렇게 정하셨다면, 그럼 나중에 유다를 하나님이 심판하거나 책망하실 수 없지 않습니까? 허물하지 못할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의 어, 지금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는 사람이 있는데, 그럼 그 사람들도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시고 그렇게 하셨다면 그 사람들도 마지막 심판 때에는 그 누구도 하나님을 허물하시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왜냐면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으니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대적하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이 그렇게 믿지 못하고 믿음이 없이 그렇게 살다가 죽어라 이렇게 명령했다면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반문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십구 절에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그죠? 하나님의 뜻이 너는 믿음이 없어야 돼 라고 정하셨다면 그럼 누가 감히 하나님을 대적해서 아니요, 난 믿음이 있겠습니다, 나는 믿음을 갖고 싶습니다, 그렇게 한다고 어, 막 몸부림을 쳐도 하나님은 믿음을 주시지 않는다면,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믿지 않고 죽은 사람들을 어떻게 심판하시고 하나님은 심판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반문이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 사도 바울의 대답은 굉장히 단호하면서도 우리에게는 한, 또 한동안은 또 답답한 대답을, 대답인 것 같은 말을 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사람아, 네가 누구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는 귀 쓸 그릇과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이 있는데, 제가 토기장이로서 귀하게 쓸 그릇, 즉 예를 들어서 뭐 금을 담아놓는다든지 뭐 꿀을 담아둔다든지 그렇게 참 유용하게 쓸 그릇을 하나 만들고, 하나의 그릇은 거기에다가 어, 오강을 만들어 갖고 거기다 오물들을 담아놓을 거를 어, 만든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많이 만들잖아요, 그죠? 그렇게 만들 수 있는데 만약에 그 천이 쓸 그릇이 토기장이에게 반문할 수 있겠냐는 거죠. 아니, 당신 너무한 거 아니요? 나를 왜 이렇게, 나를 이렇게 써먹으려고 어, 나를 만들었단 말입니까?
자, 우리가 상상이라도 그렇게 반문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내가 쓰고 싶은 대로 만드는 게 토기장의 권한인 것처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천이 쓸 그릇과 귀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겠느냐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은 창조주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창조주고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창조주다. 그분이 그렇게 만들게 결정했다면 그런 거지 인간으로서는 누구도 반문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십칠 절에 보면 성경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서, 너를 세우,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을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바로가 열 가지 재앙을 하는데도 계속 어, 마음이 강팍해서 계속 모세를 핍박하고 힘들게 하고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죠. 그래서 마침내는 홍해를, 홍해, 홍해에 수장되면서까지도 죽으면서까지도 회개하지 않았던 바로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궁극적으로 어떤 역사가 일어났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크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구원을 그들에게 베푸시는지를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그렇겠죠. 그냥 어, 모세가 이끌어서 홍해가 아닌 그냥 육지를 걸어서 가나안까지 들어갔으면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는 건가 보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바로가 강팍하게 계속 붙잡고 계속 어, 핍박을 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바로를 열 가지 재앙, 그 기적적인 열 가지 재앙으로 힘들게 하고 나중에는 홍해가 가르는 엄청난 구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보이십니다. 이걸 통해서 가시적으로 하나님이 보이게 하신 겁니다. 와, 하나님 이런 분이구나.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한 약속하신 그 하나님은 이런 능력의 하나님이시요, 공의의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은 이렇게 영광스러운 분이시구나. 이것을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보이게 하셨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구원받지 못하고 끝까지 강팍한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죽는 걸 보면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기적적인 일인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가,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특권인가를 바라보게 된단 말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할 때에도 복음을 전하면 잘 듣지를 않고 믿지를 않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이야, 내가 믿음으로 믿음이 생겼다는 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진짜로 주신 은혜구나. 그 은혜의 풍성함을 하나님은 알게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뭘로요? 그 진노의 그릇들을 통해서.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고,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즉 우리들에게 긍휼을 받은 우리들이 그 진노의 그릇들을 바라보면서 와, 하나님의 영광과 나를 향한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비교 체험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지금 제가 설명한 걸로는 사실은 다 설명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즉 하나님이 그러면은 죄를 심어주신, 여기서 완악하게 하셨느니라, 이 말은 하나님이 나는 예수님 정말 잘 믿어야지, 하나님 정말 난 잘 믿을 거야 라고 하는 사람에게 넌 믿으면 안 돼! 막 하나님이 막 완악하게 하시고 막 믿지 못하게 하시고 막, 막 틀어막고 막 이런 얘기일까요? 사실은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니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야고보서 일 장을 잠깐 보시면요. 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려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하시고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죠. 구원을 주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악을 주거나 죄를 심어주는 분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윗절을 한번 보시면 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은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된 거지 하나님이 시험을 주거나 하나님이 죄를 주거나 하나님이 강팍하게 한 것이 아니다 이 얘기예요. 어? 그럼 로마서와 좀 다른 얘기 같잖아요. 근데 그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아담 이후로 우리가 타락한 이후로는 우리 마음을 원래 강팍하고 완악하게 돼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열 명이 출발선에 서서 열 명이 요이 땅 해서 출발을 했어요. 앞에는 낭떠러지가 있습니다. 낭떠러지로 그대로 그냥 달려 다른 박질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 낭떠러지 떨어져서 파멸에 이르는데, 만약에 백 사람이 같이 요이 땅에서 출발하면 몇 명이나 다 낭떠러지로 곤두박질 칠까요? 백 사람 전부 다 낭떠러지로 곤두박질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바로 우리 인간들이었다는 얘기예요. 즉 우리는 원래부터 강팍했고 원래부터 완악해서 그냥 하나님이 건, 건들지 않고 가만히 냅두면 어떻게 될까요? 모두가 다 백 퍼센트 모든 사람, 우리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강팍하게 하나님을 모르고 그 지옥의 파멸에 영원한 파멸로 곤두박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즉 여기서 로마서에서 강팍하게 하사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완악하게 하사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막 의도적으로 막 강팍하게 하시고 만들고 이 얘기가 아니에요. 야고보서는 그것을 거부합니다. 그럼 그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신 거예요. 그냥 냅두신 겁니다. 그냥 하나님이 손을 대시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다 그렇게 파멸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죠? 우리도 그랬던 사람이에요. 우리도 그냥 내비뒀으면, 하나님이 아무런 손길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다면, 하나님 긍휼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백 퍼센트 하나님을 모르고 강팍하게 이기적으로 살다가 우리는 영원한 지옥불에 다 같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다. 그랬던 우리를 뒤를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이 얼마나 성실하고 얼마나 신실하게 우리를 인도하셔서 나를 구원시켜 주셨는지, 나의, 나의 강팍한 마음을 하나님이 어떻게 깨뜨리셨는지, 기적 아닙니까? 은혜 아닙니까? 그래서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이 있는 거죠. 더 나아가서 내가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소망이 생기는 이유가 뭐죠? 만약에 내가 이 사람을 설득시켜서 내가 만약에 다른 박질해갖고 구원시켜야 된다면 우린 소망이 없습니다. 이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설득해서 어떻게 구원시킨단 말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긍휼히 여길 자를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마음을 부셔서 반드시 하나님이 구원을 주신다는 확증인 거죠. 그래서 구원이라는 건 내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기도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에 이 구원이 달렸으니 아버지, 내가 그 사람들 앞에서 아주 성실한 삶을 살고 최선의 삶을 산다고 한들 그 사람들이 믿음이 생기겠습니까? 내가 어떤 기가 막힌 지식을 갖고 그 사람들에게 기가 막힌 말을 한다고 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겠습니까? 오늘 로마서에 있는 말씀대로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는다. 강팍한 그 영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과 그 은혜를 풍성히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했으니 아버지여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각종 좋은 은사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며 우리에게 말씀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야고보의 고백인 것이죠. 오늘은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시켜 주신 것이 얼마나 값진 은혜인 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고백드립니다.
저를 선택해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 이 시대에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는 그 많은 영혼들 돌이킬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자비와 긍휼과 그 사랑밖에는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기적적인 역사인지요, 얼마나 자비의 그 크신 자비의 성취신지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드리니 이 기도를 받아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 중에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담대함과 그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를 베푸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